이것도 솔로몬의 잠언이요 유다왕 히스기야의 신하들이 편집한 것이니라. 이를 숨기는 것은 하나님의 영화요 이를 살피는 것은 왕의 영화니라.
하늘의 높음과
땅의 깊음 같이 왕의 마음은 헤아릴 수 없느니라. 내서 찌꺼기를 제하라. 그리하면 정색에 쓸만한 그릇이 나올 것이요 왕 앞에서 악한 자를 제하라. 그리하면 의로 말미암아 견고히 서리라.
그의 왕위가
왕 앞에서 스스로 높은 체 하지 말며 대인들의
자리에 서지 말라. 이는 사람이
내게 이리로 올라오라고 말하는 것이 네 눈에 보이는 귀인 앞에서 저리로 내려가라고 말하는 것보다 나음이니라. 너는
너는
서둘러 나가서 다투지 말라. 마침내 네가 이웃에게서 욕을 보게 될 때 네가 어찌할 줄을 알지 못할까 두려우니라. 너는 이웃과 다투거든 변론만 하고 남의 은밀한 일은 누설하지 말라.
듣는 자가 너를 꾸짖을 터이요 또 네게 대한 악평이 내게서
떠나지 아니할까 두려우니라. 경우에 합당한 말은 아로새긴 은쟁반의 금사관이라. 슬기로운 자의 책망은 청종하는 귀에 금고리와
정금장식이니라.
충성된 사자는 그를 보낸 이에게 마치 추수하는 날의 얼음냉수 같아서 능히 그 주인의 마음을 시원하게 하느니라.
선물한다고 거짓 자랑하는 자는 비 없는 구름과 바람 같으니라. 오래 참으면 관원도 설득할 수 있나니 혀는 뼈를 꺾으니라.
부드러운
너는 꿀을 보거든 족하리만큼 먹으라. 과식함으로 토할까 두려우니라. 너는 이웃집에 자주 다니지 말라. 그가 너를 싫어하며 미워할까 두려우니라.
자기의
이웃을 쳐서 거짓 증거하는 자는
병이요 칼이요 뾰족한 화살이니라. 환난 날에 진실하지 못한 자는 의뢰하는 것은 부러진 이와 일골된 발 같으니라. 마음이 상한 자에게 노래하는 것은 추운 날에 옷을 벗음 같고 소다 위에 식초를 부음 같으니라. 네 원수가 배고파하거든 음식을 먹이고 목말라 하거든 물을 마시게 하라. 다음에 그리하는 것은 핀 숯을 그의 머리에 놓는 것과 일반이요 여호와께서 네게 갚아주시리라. 북풍이 비를 일으키는 같이 형 것은 담소하는 것은 사람의 얼굴 문을 일으키느니라. 다투는 여인과 함께하는 큰 집에 같이 사는 것보다 움막에서 혼자 사는 게 나은 것이 나음이니라.
우와.